네, 안녕하세요. 자, 2시 45분입니다. 리플 이 시간에 좀 빠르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에는 비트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시간에 리플에 있어서 어제 저녁에 이제 말씀드렸던 내용을 같이 한번 확인하면서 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중요한 위치에 대한 흐름은 정확하게 지지와 반등이 잘 나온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저항도 생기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이제 단기적으로 이제 봐야 될 것은 지지를 받고 반등, 그리고 이제 저항 구간입니다. 그래서 상하상 이렇게 긍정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일단 어떤 이제 방향을 잡는다라고 했을 때는 상하상으로 이제 보는 겁니다. 이제 상하상, 자, 눌림이죠. 쉽게 말씀드리면 상승이 나오고 눌림, 상승을 이제 기대하는데, 여기에 있어서 하락이 나오고 반등이 나오지 않으면 당연히 하락이 나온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예측을 하고 우리가 매매하는 거에 있어서 어느 정도 결정을 하고 이제 진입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자, 지지는 잘 되어 있어서 밑에서 들어가는 게 맞고, 매수하든지 아니면 뭐 마진거래를 하시든지, 그래서 밑에서 이제 방향을 잡는 것이 맞고, 그 다음에 이제 저항 구간이고 눌림, 윗꼬리 생기고 있고, 그리고 이제 반등, 추가 상승 아니면 하락 이렇게 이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먼저 상, 하, 상으로 이렇게 보는 걸로 일단 말씀을 드려보고, 그리고 이제 흐름을 좀 보면서 이제 흐름이 바뀌었다라고 하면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방향을 바꿔서 뭐 매매를 하신다든지 정리하신다든지 이렇게 좀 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자, 달러 차트를 빠르게 좀 확인하면 여기에서 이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 위치를 지지하지 못하면, 지금 캔들이 이 캔들이죠. 이후에 지지하지 못하면 어떻게? 네, 이 박스 안에서 방향을 보고 어떻게 상방이냐 하방이냐 이제 봐야 된다라는 거죠. 밑에 약간 하락이 나왔어요. 예, 하락이 나왔지만 바로 끌어올려 주면서 방향을 상방으로 틀어주고, 그리고 여기에 있어서 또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 뭐였죠? 네, 자, 네, 여기 이 내용이죠. 그리고 상승 나오면 여기 돌파하면 상승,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제 표시를 하얗게 원을 그려드렸죠. 이 위치 여기가 뭐한다? 예, 저항이다.
네, 저항 생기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해 볼게요. 그럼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봐야 된다? 지금 상황에서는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왔죠. 그러면 상, 그죠? 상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다음은 눌림, 일단 하가 나왔습니다. 상승과 하락이 나온 상태에서 흐름 자체가 일단은 단기적으로 우상향으로 해준 모습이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나오느냐, 그쵸? 그렇지 않으면 여기에 다시 하락이 나와서 이 위치에서 다시 어떤 횡보의 그림이 나오고 상방이야 하방이야 이러한 것을 비교해 주시면 쉽게 대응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종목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는데 디지털랜드가 지금 상당히 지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근데 지금 저항자리예요. 지금 저항자리이기 때문에 좀 주의가 필요하고, 지금 4시간 차트에서도 봐도 지금 보시면은 저항이 좀 상당히 좀 보이고 있다. 자, 여기 보시면 기준에 대한 저항이 일치가 되는 모습입니다. 여기가 이제 기준이 되고 저항 캔들이 바로 이 음봉입니다. 그래서 이 음봉부터는 계속 저항이다. 그래서 약간 이렇게 주춤하는 이유가 바로 이 음봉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